359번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 할 때 로그로 이렇게 표현이 됐네. 그러면 이 친구부터 잠시 풀어주자. 그럼 로그 풀어주면 SN 플러스 1은 2의 3n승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SN은 2의 3승이니까 8의 n승 마이너스 1 되겠지. 맞지? 자, 깔끔하게 8의 n승 마이너스 1 되겠지. 자, 우리 a 곱하기 r의 n승 마이너스 a 형태로 SN, a가 아니고 이 SN이 나오는 상황, 즉 r의 n승 앞에 계수랑 뒤에 있는 상수항의 계수랑 더했을 때 0이 나오면 얘는 등비수열의 합을 얘기를 하고 A1과 S1이 같은 형태라고 얘기를 했지. 자, 여기 1, 여기 마이너스 1 있으니까 얘는 초항 A1은 S1과 같아. 7 되겠고 공비 R은 8이 계속 곱해지니까 8이 되겠어. 맞지? 그러면 AN은 7 곱하기 8의 n-1승이라고 구하겠네. 됐나? 그럼 얘는 마이너스 1승까지 처리해봐. 8분의 7 곱하기 8의 n승분의 1 이렇게 있는 거야. 그럼 이걸 뒤집었대. 자, 왼쪽으로 와서 an분의 1을 하래. An분의 1. 그러면 7분의 8 곱하기 8의 n승 이렇게 되겠네. 8의 n승 왜 저렇게 뒤집어졌어? 쏘리, 여기에 8의 n승은 그대로 있어야 되지. 이제 뒤집으니까 8의 n승분의 1 이렇게 있는 거야. 자, 시그마 합시다. 7분의 8은 앞으로 나가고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8분의 1에 8분의 1에 n승 계산하자. 그럼 7분의 8에 1 마이너스 8분의 1에 초항 얼마? 8분의 1. 그럼 얘는 7분의 8 곱하기 8분의 7에 8분의 1이니까 7분의 8 곱하기 7분의 1 얼마? 49분의 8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P 플러스 Q를 하시오. 8 더하면 얼마? 57.